안녕하세요. 저는 산재특화 로펌 법무법인 마중의 대표 변호사인 김용준 변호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실제 상담 현장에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을 중심으로 직업성 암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질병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원천적으로 상병이 발생한 시점하고 장소 이런 게 크게 무관해요. 퇴직 후에 암이 진단됐다고 하더라도 그 노출된 환경은 업무상 환경, 유해한 환경이었다라는 부분이 뚜렷하게 입증이 되면 시간과 무관하게 인정될 수 있다, 이렇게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암 자체의 발병 원인에 대한 부분이 업무하고 인과관계를 따지는 건데, 의학계에서도 모든 암에 대한 뚜렷한 규명이 이루어진 상태는 아니에요. 의학적인 인과관계를 재해자나 노동자가 이거를 다 입증하는 건 현실적으로 어렵다. 다만 구체적으로 입증이 충분히 되어 와서 누적된 부분들은 상당 부분이 유해물질과 암과의 인과관계에 대한 부분이 규정이 되어 있어서 쉽게 입증을 할 수 있고, 예를 들면 방사선에 쉽게 노출되어 오신 분들이나 이런 직업군들은 별도의 이런 조사나 입증 없이도 근무 연한만 확보가 되거나 노출 빈도 같은 것들만 충분히 입증이 되면 인정을 해주는 구도로 되어 있다. 이때는 집중하셔야 될 지점은 근무 이력과 노출 빈도에 대한 부분일 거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원인이 명확히 규명되지 않은 암들이 많다는 거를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될 것 같아요. 공단에서도 산업안전보건공단이죠. 그래서 이쪽에 전문 기관에다가 역학조사를 의뢰를 해서 개별적으로 검토를 하는 과정들이 있습니다. 이 과정들을 거쳐서 철저한 조사와 역학조사를 원한다라고 주장을 하게 되면 이 부분을 근로복지공단에서 인과관계와 관련된 자료들을 조사해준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질병은 유전을 포함하는 개인적인 소인을 전제로 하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암에 대해서 항상 느끼는 건 관점 자체가 유전 요인과 유전 요인이 아닌 요인, 사실은 분리하는 관점은 아니다라는 얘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거꾸로 예를 들면 간암이 발생했는데 기본적으로 간경화 또는 간병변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그냥 일반인이 봤을 때도 암으로 진화되기가 쉽겠죠. 애시당초 자체가 유해물질이 악화 촉발되는 기능을 했느냐, 또는 본인의 소인과 누적 복합적으로 봤을 때 실제로 기여한 게 맞느냐 등을 따지고 있다라는 얘기를 드린 거고, 단순하게 봤을 때는 부정되기가 쉽다라고 보셔야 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원칙이 중요한 게요, 인과관계가 부정되기 쉽다는 실무적인 흐름과 인과관계가 인정될 수 없다는 건 다른 이야기예요. 간암이 발병하셨는데 그 와중에 유해물질에 아주 강력하게 노출된 거를 뚜렷하게 입증하거나 업무상 어떤 유해 요소들을 뚜렷하게 주장하고 입증해 내실 수 있다면 그 부분이 악화 촉발된 건 맞다. 왜냐면 그 전에 간경화는 간암은 아니지 않느냐, 이렇게 주장을 해서 충분히 인정받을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직업성 암과 업무하고 사이의 인과관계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입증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기타 아직 규명되지 않은 사안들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주장하고 소송화까지 염두에 둘 수도 있겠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적극적으로 전문가와 상의를 하시거나 관련된 내용들을 조사하셔서 조치해 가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법무법인 마중의 김용준 변호사였습니다.